도로피기 당장에 십이 킬로야?
아야. 아유, 많이들 올라오셨네. 네? 어? 한 번 더? 이제 했어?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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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어, 우리
하청 줘, 좀 부탁해.
감사합니다. 복 많이 받으세요.
옆에 안 보이시는데. 네. 하나, 둘. 네.
됐어요? 됐어요?
혹시 그런 남자 어디 없나요? 한 사람만 알고 한 여자를 사랑하는 남자, 나는 그런 남자 찾고 있어요.
혹시 그런 남자 어디 없나요?
어디서 밥 먹어요, 대장님?
여자가 바라는 건 하나죠. 오직 나 하나만 사랑해 주는 남자. 그게 그렇게도 남자에겐 힘든 건가요? 이제 그런 사랑 찾고 싶어요. 혹시 그런 남자 어디 없나요? 오직 한 사람만 안고 한 여자를 사랑하는 남자. 나는 그런 남자 찾고 있어요. 혹시 그런 남자 어디 없나요?
남자의 진심은 다 하나죠. 오직 한 사람을 위한 사랑을 하죠. 그게 그렇게도 여자에게 힘든 건가요? 이제 그런 사람 찾고 싶어요. 혹시 그런 여자 어디 없나요? 오직 한 사람만 알고 한 남자를 사랑하는 여자. 나는 그런 여자 찾고 있어요. 혹시 그런 여자 어디 없나요?
내가 찾는 사람 그대인가요?
함께 해줄 사람 그대인가요?
그대인가요?
나는 평생 기다릴 수 있어요. 혹시 그런 사람 내게 온다면, 혹시 그런 사람 그대인가요?
이렇게